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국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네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솔로몬이 성전 봉헌식을 드리고 난 뒤에 하나님이 두 번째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났습니다. 기브온 산당에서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리고 난 뒤에 나타나셔서 지혜와 총명을 주신 것처럼 성전을 봉헌한 뒤에 솔로몬의 기도를 듣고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그 눈길과 마음에 두시겠다고 약속을 주십니다. 이것은 솔로몬의 일천번제와 기도에 대하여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셨기에 응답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합당한 헌신과 기도는 하나님의 응답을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만족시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기에 사랑의 고백을 하면 그 사랑은 반드시 사랑으로 응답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고백이 있었습니까? 그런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에게 반응하며 그 사랑에 하나님도 어떻게 응답하실지 기다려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일방적으로 나의 기도와 문제 해결을 위해 늘 챙겨주기만 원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나의 삶에 희미해진다면 하나님에 대한 나의 사랑도 희미해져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말씀을 통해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런 후에 솔로몬이 팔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간구한 것처럼 다윗과 맺은 언약에 대하여 하나님은 응답을 주십니다. 이미 여러 번 언급한 것처럼 하나님이 다윗과 맺은 언약은 다윗과 그 자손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끊어지지 않고 다윗 왕조를 영원히 견고하게 해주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솔로몬도 이 언약을 잘 알고 있었기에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라고 간구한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은 응답하시면서 솔로몬이 이것을 잘 지킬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언약은 하나님의 신실함의 문제가 아니라 솔로몬의 신실함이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이 대답에 이어서 하나님은 긍정적인 약속보다는 부정적인 경고를 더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지금 최고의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 있기에 교만할 가능성이 무엇보다도 많기 때문입니다. 만일 솔로몬과 그의 후손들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불순종하며 우상숭배를 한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그 땅에서 끊어내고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나님의 것으로 삼은 성전도 버리며 이스라엘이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신다고 경고합니다. 그래서 성전 앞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무슨 이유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런 일을 하였는지 묻게 된다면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로 인하여 재앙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대답을 듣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일지라도 솔로몬과 그의 후손들이 불순종과 우상숭배의 길로 들어선다면 그 약속은 무효가 되고 성전도 무의미해진다는 것입니다. 성전이 순종을 대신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은 한낱 관광객들의 비웃음을 사는 곳이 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유럽의 교회들이 서서히 쇠퇴하여 과거 화려했던 교회당이 이제는 술집으로 춤추는 무도장으로 팔렸다는 뉴스를 들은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당이 그렇게 될 수 있느냐라고 탄식을 하며 안타까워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또 하나님이 어떻게 교회당을 그런 사람들의 손에 넘길 수 있는지 실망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렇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성전이 하나님의 이름을 둔 거룩한 곳일지라도 건물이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에 맺은 언약을 대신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언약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것은 다른 그 어떤 것으로 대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이 말씀은 오늘날의 성도들에게는 매우 가슴을 찌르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자꾸 종교적 행위로 만들어 버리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통해 정말로 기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모세와 언약을 맺으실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열방을 위한 제사장 나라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다윗과 맺은 언약도 단지 다윗 왕조를 지켜주시기 위함이 아니라 다윗처럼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다윗과 같은 왕들을 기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전혀 이루지 않고 단지 성전에 와서 제사만 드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뜻은 무시하고 다른 신, 즉 다른 삶을 추구한다면 그것은 무의미한 예배만 될 뿐입니다. 교회에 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대로 놔두고 종교적 행위를 다한 것으로 신앙의 의무를 고백하고 그래서 복을 받을 권리를 찾는다면 이것만큼 황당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유럽의 교회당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명에 헌신하지 않았기에 교회당은 더 이상 쓸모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교회당이 술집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이 교회당을 지켜야 할까요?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당을 지켜주셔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알고 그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도리어 찾고 계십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지금 나의 삶이 어떻게 하나님의 비전을 성취하는 도구가 될 수 있는지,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한 거룩한 삶의 현장이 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고민하고 기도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 지혜를 정말로 얻고자 한다면 근본적인 방향 수정에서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 부르신 것에 눈을 돌려보십시오. 이것이 없다면 솔로몬이 굳이 율법을 순종할 필요가 있을까요? 무엇이 하나님을 정말로 기쁘시게 할까요? 매일 뭔지도 모르지만 열심히 사는 것에 대하여 잠시 멈춰서서 이 모든 일들이 제대로 방향을 맞추고 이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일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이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이 성전에 집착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인 것입니다. 언약에 대한 순종을 성전으로 바꾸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고 다윗과 언약을 맺은 이유와 목적을 저희들의 마음판에 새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마음의 소원을 주의 종들이 이제는 성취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하지 못하면 다른 사람을 통해 이루고 다른 사람들이 할 수 없으면 내가 직접 나서서 헌신함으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고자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뜻을 반드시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시고자 주의 백성들의 삶에 개입하여 주시고 복을 주시며 길을 열어주시고 세상의 방해와 핍박을 주의 능력으로 풀어가는 놀라운 은혜의 현장을 오늘도 체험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언약에 헌신된 그 삶을 주의 종들이 오늘도 열심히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